안녕하세요. 메타넷 글로벌 디지털 서비스 그룹에서 IT 컨설팅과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박승규 부장입니다. 오늘은 어플리케이션 모더나이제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어플리케이션 모더나이제이션에 대한 대부분의 궁금증이 해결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요즘 기업 고객들에게서 가장 많이 받는 문의가 바로 어플리케이션 모더나이제이션에 대한 내용입니다. 현대사의 기업들이라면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요소가 돼버린 거죠. 근데 그 어플리케이션 모더나이제이션이라는 게 대체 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쉽게 설명을 해보자면, 우리가 휴대전화를 사용하다 보면 운영체제를 업데이트하라는 알람이 자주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최신의 어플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성능 향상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데요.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기업들은 과거부터 구축하고 운영하던 시스템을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들은 더 이상 고객의 요구사항을 빠르게 수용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업이 확장됨에 따라 이용자 증가와 서비스 트래픽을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필요해진 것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기존 레거시 어플리케이션을 현재 또는 미래의 비즈니스 목적에 맞게 재구성하거나 아니면 신규로 구축하는 작업인 어플리케이션 모더나이제이션, 즉 어플리케이션을 현대화하는 작업입니다. 어플리케이션 현대화는 클라우드상의 VM을 활용해서 하드웨어 자원의 효율적 이용이라는 단순한 현대화에서부터 클라우드 네이티브 어플리케이션 개발이라는 적극적인 의미의 현대화까지 넓은 범위와 다양한 영역에 대한 변화를 통칭합니다. 그럼 왜 꼭 어플리케이션 모더나이제이션이 필요한가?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유하자면 어플리케이션은 비즈니스를 담는 그릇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부터 시작해서 5G 인터넷 시대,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19가 촉발한 팬데믹 시대에 이르기까지 급변하는 사회에 맞춰 비즈니스 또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비즈니스를 담는 그릇인 어플리케이션도 꾸준히 변하고 현대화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비즈니스의 목적과 이를 뒷받침하는 업무 기능의 성격과 특징에 따라 어플리케이션 현대화가 결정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현재는 산업군과 관계없이 많은 기업들이 어플리케이션 현대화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어플리케이션 현대화를 진행한 곳은 바로 이커머스 기업들입니다. 디지털 채널을 고객 접점으로 하는 이커머스 기업들은 이미 10여 년 전부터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 증가하는 고객들, 늘어나는 트래픽을 경험하게 되었고, 이에 대응하기 위해 시스템 아키텍처와 인프라의 변화가 필요했으며, 그로 인해 선택한 것이 MSA, DevOps, 클라우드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들을 들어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서비스 배포를 위해 매주 밤샘 작업을 하고 영업팀과 기획팀의 빠른 서비스 반영 요청을 받던 홈쇼핑 A사의 IT팀은 기존 monolithic 시스템을 microservice 아키텍처로 변경을 하고 DevOps를 통한 CI/CD 환경을 구성하여 주 단위로 진행되던 배포 프로세스를 상시 배포 환경으로 전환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고객들의 요구사항을 빠르게 적용시켜 매출을 신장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인터넷 쇼핑몰 B사는 평상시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매달 진행하는 프로모션 기간만 되면 네트워크 부하 및 DB connection pool 문제로 시스템이 다운되는 현상을 계속 겪어야 했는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프로모션 영역을 별도로 분리해서 public 클라우드에 올리고 auto scaling 적용을 통해 사용자 트래픽에 의한 장애를 방지하였습니다. 또한 가변적 비용 체계 적용을 통해 인프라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커머스 기업들뿐 아니라 금융, 제조, 유통, 서비스업 등 전통적인 파이프라인 기업들도 고객 서비스 어플리케이션의 현대화를 위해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준비하고 아키텍처의 변경과 클라우드로 인프라 환경의 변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존 legacy 시스템에서 존재하는 어플리케이션을 현대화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기술 요소는 MSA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 시대의 비즈니스 IT 모델에서 microservice 아키텍처는 빠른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조직부터 솔루션까지 다양한 영역을 연결하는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Domain driven design에 의해 비즈니스의 주제 영역을 세분화하고 그에 맞는 업무 영역 단위의 시스템을 구성하여 업무 영역 간의 의존도를 끊는 것이 microservice 아키텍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MSA가 시스템의 구조를 변경하는 것이라면 클라우드는 그 시스템을 담을 수 있는 박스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점점 증가하는 디지털 트래픽과 시스템의 볼륨을 전통적인 인프라 방식으로 커버하기에는 한계에 도달했고, 가변적인 서비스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인프라 비용과 보안, 그리고 서비스 비용을 절감시키는 것이 기업들의 직면 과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기업들이 선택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급성장하고 있는 영역이 바로 클라우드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스템을 구축하거나 새로운 서비스를 준비할 때 빼놓지 않고 고려해야 할 요소가 바로 클라우드가 된 거죠. MSA를 잘하기 위한 하드웨어적 요소가 클라우드라면 DevOps와 Agile은 소프트웨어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DevOps는 소프트웨어 개발과 운영의 합성어로 소프트웨어 개발자와 정보기술 전문가 간의 소통과 협업을 강조하는 개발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DevOps를 통해 디지털 서비스의 지속적인 통합이 가능해지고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는 biz IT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Agile은 이런 DevOps 환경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개발 문화 및 조직 구조입니다. Cross functional 팀이나 Scrum 구성이 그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플리케이션 현대화를 위한 기술 요소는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중심으로 클라우드, 데브옵스, Agile이 조화를 이룰 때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고 미래지향적 시스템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플리케이션 모더나이제이션의 기술 요소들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어플리케이션 현대화를 위한 migration 관점의 방법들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migration 관점에서 어플리케이션의 현대화 방식은 rehost, replatform, refactoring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방식 중에서 고객사의 상황에 따라 더 유리한 방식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migration에 드는 비용과 시간을 최소화하고 싶거나 legacy 인프라 비용을 즉시 절감하고 싶은 고객에겐 rehost 방식이 유리합니다. Rehost 방식은 기존 사용하던 OS, 데이터베이스, 어플리케이션을 그대로 들어서 올리는 방식으로 lift and shift라고도 부르는데요. 별도의 코드 수정 없이 이전 인프라에서 운영하던 시스템을 새로운 호스트 환경으로 복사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로 코드 수정이 어플리케이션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클라우드의 장점을 살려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싶다면 replatform 방식이 유리합니다. Replatform 방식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PaaS 서비스를 활용한 migration 방식으로 PaaS에서 제공하는 개발 및 운영 환경을 활용하여 어플리케이션을 최적화시킬 수 있습니다. Rehost 방식에 비해 어느 정도의 코드 수정이 필요하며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PaaS의 적정 수준으로 lock-in하여 서비스의 통합 전략을 수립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legacy 환경에서 더 이상 어플리케이션의 성능 향상이 불가능하거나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한 미래지향적 아키텍처를 필요로 하는 고객사가 있다면 refactoring 방식이 가장 유리합니다. 이 refactoring 방식은 어플리케이션이 클라우드 환경에 최적화되도록 아키텍처 전체를 재구성하는 방식인데요. 어플리케이션 코드를 수정하는 동안에도 서비스는 지속적으로 운영되어야 하기 때문에 위 두 가지 방식보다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실제로 제가 대형 commerce 업체에서 IT PM으로 근무할 때 사용자 증가랑 트래픽 폭주를 on-premise 환경에서 하드웨어 박스로 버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인프라의 증설만으로는 시스템이 버틸 수 없는 한계점에 도달했고 refactoring 방식을 통해 시스템의 아키텍처 전체를 새롭게 구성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어플리케이션을 현대화한다는 것은 의사결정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어떤 방식으로 적용할지, 어디까지 적용을 해야 할지 신속하고도 정확한 결정을 필요로 합니다. 저희 메타넷은 고객들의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는 최고의 파트너라고 자부합니다. 메타넷 유튜브 채널 및 홈페이지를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